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8일 오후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야외광장에서 포크 페스티벌 공연이 열렸습니다. 태풍 링링으로 하루 연기 후 열린 이날 공연에는 국내 정상급 포크 가수가 총 출연했습니다. 올해 9회째로 가족 단위 관객과 젊은 연인, 중장년 등 모두가 즐거운 축제였습니다. 이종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9 파주 포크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요 오늘 공연의 진행을 맡은 CBS 음악 FM 박승화의 가요 속으로 DJ 유리상자의 박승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어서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올해로 9회째를 맞는 국내 최고 포크 페스티벌의 축제죠. 그야말로 축제입니다. 2019 파주 포크 페스티벌의 MC를 맡은 저는 CBS 음악 FM 김현주의 행복한 동행을 진행하고 있는 방송인 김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CBS가 주최하고 경기문화재단 또 조이커뮤니케이션이 주관하는 파주 포크 페스티벌 9번째니까 쭉 관객의 입장이었고 지켜만 봤었는데요. 이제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고의 포크음악 축제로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MC를 맡게 돼서 개인적으로 얼마나 영광이고 감사하고 또 우리 박승화 씨가 저를 기꺼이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출연을 할 겁니다. 윤도현 씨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 정말 이 가을에 주옥 같은 노래 아닙니까?
네.
이런 노래들을 만든 분이에요. 그리고 최근에는 민족시인 윤동주님의 시들로 구성된 노래극 별을 스치는 바람의 음악 감독으로 또 활동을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야말로 싱어송라이터고요. 무엇보다도 파주 출신의 뮤지션이에요. 여러분 이럴 때 큰 박수를 보내주셔야겠죠.
자, 여러분 잔잔하지만 힘 있는 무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선배님입니다. 김현성과 레밴드입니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나라 생이여.
해다오 인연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네. 열차 시간 다가올 때 손잡던 그 걸음 기적소리 벌어지며 사라지는 모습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여. 감사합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 늘 좋은 것만 줄게요. 고맙습니다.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 참 많은 이별, 참 많은 눈물 잘 견뎌냈기에 좀 늦었지만 그대를 만나게 됐나 봐요. 지금 내 앞에 앉은 사람을 사랑해도 될까요?
그러더라고요, 저.
네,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했었죠.
여기 와서도 끝까지 이렇게 제가 누나인데.
<laughs> 근데
예, 예, 유리 상자인데 자기가 형이니까 유리라니까 저는 뭐죠? 내가 누나인데?
아유, 그냥 누나 해. 예.
<laughs> 자, 그래 여러분, 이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함께 떼창이 가능한 국민가요의 무대가 이제 여러분 앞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네, 소개를 해주세요.
네, 큰 박수로 이분들 맞이하죠. 동물원입니다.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아빠와 아들이 한 무대에서 오늘 공연을 할 거예요.
아들. 네. 그렇습니다.
예, 이주호 씨 그리고 그의 아들 이상 씨가 최근에 이렇게 함께 팀을 만들어서 늘 무대에서 또 방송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따뜻해 보인다는 여러분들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오늘 그 모습 여기 계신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어지는 무대는 해바라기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모십니다.
하고 있는가 우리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었지. 서로 가슴 깊이 사랑한다는 것. 햇빛에 타는 나무잎 그리 오래 가지 않을 어둡게 빛나는 이 꿈을 사랑했어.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너는 바보야 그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사랑이라는 한마디 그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키보드 잘생겼어요.
너무 말랐어요? 세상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 마음 안에 세상이 있죠? 아닌가?
맞아요.
그래, 말이 많으면 쓸 말이 없대는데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이리저리 굴러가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아세요? 네! 같이 불러요? 네! 여기 제 수양아들 김범준 씨고요. 여기는 저하고 20년 동안 같이 음악한 윤종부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뒤에 자파상 차려놓고 있는 친구는 황종관이라고 들어입니다.
사랑 많이 나누고 사세요. 네. 사랑이 부족한 것 같아요. 내 욕심보다 내 이웃의 마음을 좀 헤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사랑 참 좋은 것 같아요.
거든요.
우리의 땅, 우리의 고향, 우리 부모님, 우리의 님. 자, 이런 모든 걸 서정성 있게 노래로 풀어드릴 그런 두 분입니다. 국내 포크 음악의 거장이죠. 자, 소개해드릴까요? 정태춘, 박은옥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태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옥입니다.
창문을 열고 내다봐요. 저 높은 곳에 우뚝 걸린 깃발 펄럭이며 당신의 텅 빈 가슴으로 불어오는 더운 열기에 세찬 바람, 춤의 장단을 쳐주는 장단에 춤추게 하니요. 난 구름의 친구, 방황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